난 조신우!
난 조수아!
이곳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예!
수아의 여기에서는 다양한 월드를 즐길 수 있다?
그래, 그래?
어, 한 롯데월드 같은 정도.
우와, 오빠, 근데 그거 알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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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로 바로 여기에서는 고양이를 대, 고양이가 될 수 있어.
아, 그래?
맞아, 맞아.
난 처음부터 빈 파일은 내가 여기 일 삭제하기
삭제 중!
쓱싹 쓱싹.
어, 됐다. 나 참가.
난 역시 주인공 마리오지.
어, 뭐야.
뭐야?
혼자서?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좀 렉 걸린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렉이 왜 걸리지?
그러게. 일단 계속 찍어볼게요.
어, 뭐 오류 걸린 거 아니야?
아이, 그런가? 다시. 자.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입장료를 안 냈습니다.
네, 저가. 아우.
와, 수아가 여기 쓰리디 월드 입장료 줘야 되는데
어, 뭐야. 나는,
나는 마리오.
저는요, 키노피오요. 결정. 저는 왜 안 되지? 나는 왜 안 되지? 렉 걸렸나?
잠깐만요. 안녕? 갑니다. 오, 와,
오.
와, 완전 입장료가 만만치 않아요.
팡팡, 뻥, 뻥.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죽 팡팡팡.
나나나, 난다.
와우. 어? 어, 저건 뭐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가보자.
오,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빵야, 빵야, 퉁퉁퉁퉁퉁.
우와!
오! 폭포처럼 쏟아져 나온다. 와!
저거 아까 그 종이 고양이 되는 그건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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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뭐야? 요정이다. 귀여운데?
좀 살려주세요. 좀 살려주세요. 쿠파가 저희 친구들을 다 놓고, 아니, 데리고 있어요. 저만 탈출했단 말이에요. 어, 뭐지, 뭐지?
우와! 우와! 널 잡을 수 없어.
우리가 구해줘야 되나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네, 쿠파다. 피치공주 어디가?
안 돼! 빨리, 빨리!
루이지!
드디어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입장!
어, 피치공주 멈춰라. 왜 피치공주 멈춰지?
월드로 슈슈슝!
와, 우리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어나요.
오! 좋아요. 빨리 구해야 돼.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빨리 구하자. 좋아요. 먼저 코인부터 먹자.
콩, 콩, 콩.
코인 먹고 힘내. 코인 먹어.
네, 이쪽으로 와요.
잠깐만요. 간다. 나는 이해. 어, 좋아요.
어.
다리가 끈 여기 길이 끊어져 있는데?
잠깐만, 저기 쿠파 거기로 가볼래?
어? 그럴 수도 있겠다.
한번 해봐.
어,
점프! 이짜!
있다.
가졌다. 정말 가졌는데?
간다. 간다.
왜 나는 안, 안 가? 참가.
바꿔서 해볼까? 이제 됐어요? 아, 아, 아니.
아니, 같이 가야 돼.
아니, 뭐, 뭐 그 사람이 뭐 하나. 그럼 나는?
나 통, 나, 아, 내가 돈 먹고 싶었는데, 아유.
그냥, 내가 먼저. 그럼 수아야. 수아야, 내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너는 거기로 가. 그러면은 간다.
아, 오빠는
먹으세요, 먹으세요.
먹어, 먹어?
옳지, 옳지, 옳지.
어디지?
뭐, 저기 있다. 수아야, 봐봐. 오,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로블록스 캐릭터처럼 만약에 이렇게.
오빠, 나 안 해주고 뭐 하시?
알겠어, 해줄게. 아우, 승질도 급하다.
아, 오빠야.
어?
나 그거 구했는데 죽었어요.
네?
죽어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자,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수아야! 넌, 넌 이쪽으로 와봐.
오빠 잘못 찔러. 길 가져올게.
어, 왜 다시 실컷느냐? 넌 그쪽으로 와. 난 여기 맞이해줘야지. 이야! 고양이 킥 건법! 난 이쪽으로 있으면 되겠지? 이야! 뽕! 대포 발사! 아래로 퐁! 꽈당!
난 내가 하고 싶다.
바라는 것도 많다. 이야!
아니, 오빠야, 이쪽으로 와.
아니, 수아, 잠깐만! 아니, 거기 별 있는데?
그래.
아, 좀 내려와. 내려와요. 내려와요. 오빠가 알아서 해줘. 오빠, 예.
오케이. 자, 이쪽으로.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이거 먹어야 돼.
그래요?
아니.
헤엄. 아, 고양이 헤엄 싫어한다.
나 이거 좀 올라가서 좀 쳐줘요.
그럼 내가 올라가서 주워주고. 자, 내려!
어, 나 줘요.
하나! 예! 고양이는 물이 싫어한다! 어, 뭐, 뭐, 아, 싫어해! 으악, 느리, 에이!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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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수아야, 여기 봐봐. 이상한 통로가 있는데?
아!
동, 와우.
오빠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돼요?
입니다.
아니.
알겠어요. 당신 먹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저도 타고 올게요.
뭐야?
재밌겠는데?
재밌죠?
오, 오, 홀, 헐.
빨리 와라잉.
그, 그렇지!
야.
아뷰! 땡땡땡! 고양이 할퀴기 홍법!
빨리 와요.
할퀴기 홍법! 핥혀버려!
야. 괴물 못 데리고 와요.
아우, 할켜봐요! 아우, 할켜버려! 수아야, 내가 다 할켜버릴게! 다 할켜버리게!
오빠 늦게 와요.
자, 이거라도 해볼까? 잠시만, 잠깐만!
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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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코인 있잖아. 먹어야지.
안 보도 돼.
아니, 먹어야 돼.
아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니, 먹어야 된다. 이거 빨리 오라니까.
왔다니까.
자, 아우, 이거 바라는 것도 많다. 내가 왔다니까. 오, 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어, 수아야, 아, 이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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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코인은
어, 어, 수아야, 나 좀 살려줘요.
자, 오빠가 알아서 와. 에이 에이.
예.
이건
이렇게! 어? 아! 야! 나는!
<laughs> 자, 여러분들도 함께 웃어봐요. 하하하하.
호호!
야야야야.
크크크크!
자, 에이빠를 눌러.
간다! 다음 랜드로!
하지만 저가 이겼겠죠.
안 되겠다. 응, 수아야.
어, 나 왕관 썼다, 왕관.
자, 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이거 또 나왔네.
아, 오, 오빠야.
부셔버리고 핥아버려! 이럴 때는 이렇게 루이지로 변경!
나 왕관색 루이지.
잠깐만!
왕을 지켜라!
왕을 어떻게 지키냐?
어?
내가 그래도 첫 번째거든?
내가 첫 번째거든? 내가 왕관.
예! 그렇지.
야.
내가 다 물리쳐줄게. 뭐야? 내가 먹어버린다. 아, 뭐야? 수아, 잠깐만!
네.
수아, 잠깐만.
오.
간다! 유!
오빠야. 야.
어, 안 돼! 안 돼, 수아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뭐가. 조금 안 나온다.
어, 수아야! 나 모자 잃어버렸는데? 어, 안 돼! 아, 수아야.
어.
이러면 어떡하지? 수아야, 나 살려주지 않고 뭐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됐다.
그렇지! 어, 이거 어려운데? 어, 타이밍 맞춰가지고, 타이밍, 타이밍에?
야. 야.
타이밍 맞춰가지고, 잠깐만, 수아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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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야! 왜 나 밀어버리니?
아, 내가 안 밀었는데?
아, 또!
가만히.
에이! 그렇지! 수아야! 우리 먼저 갈 데가 있어.
갈게요.
이쪽으로 와봐.
어디, 어디.
너 들어가봐. 예.
아, 좀 같이 가요.
안 돼!
으, 에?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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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그렇지!
유. 제가 말았어요.
용! 수아야, 먼저 들어가요.
네, 들어갈게요.
저, 나 들어갈 거. 오, 이걸 못
아,
안 돼! 자, 가보자.
가보자. 오빠, 오빠 나보다 조금 해줬어.
안 돼, 내가 수아의 동생이 되다니. 아!
빨리 와요. 빨리 안 오고 뭐해요?
형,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수아야, 나 좀 살려줘요.
너
부.
나를 지켜라!
내가 코인 다 먹었는데.
괜찮은데.
그렇지. 이게 계단 방식이라는 거지.
오빠 같이 가야죠.
네.
같이 안 갈 거예요?
같이 갈 거죠. 아, 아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오빠 빨리 와요.
갈게요.
네.
아, 근데 나 안 가도 되잖아.
근데요.
뛰어! 수아야, 있어?
오빠 완전 조금이다. 나 이거 누르고.
어, 수아야. 혹시 고양이 있어?
네? 없어요.
오세요.
자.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유.
종.
아이고. 내가 일단 도전 먹었어요, 내가.
일단은 수아가 왕이 아니다, 이제는. 어? 뭐야? 뿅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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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가자.
자.
선배님, 갑쇼.
쉬어. 내가 이거 먹.
제가 이거 먹겠습니다. 저는 고양이 할퀴기 기술을 쓰겠습니다.
자, 나를 따르라!
네네.
이거 가지고라!
네네. 통행 금지 보리란다.
너 혼자 뜬다!
안 됩니다.
저 왕관 뺐다니.
예, 내가 왕인가?
윷! 살려줘! 살려달라고!
저한테 방법이 있습니다요. 저 구석으로 모아두겠소?
예.
구석으로. 예!
오, 나 죽었다! 나 죽네.
됐습니다.
네.
어, 괜찮으십니까?
개좋아다. 아직 내가 왕이다. 빨리 A 눌러.
알겠어, 수아야. 제발, 제발! 이제 내 공이다!
오빠가 죽으면 내가 왕이다.
응? 나를 따르라!
어, 진짜 넘어졌어.
나를 따르라!
오빠야. 왜?
어!
아니, 내가 부재인데 대답을 안 해?
간다? 간다, 간다.
와라. 바이바이.
요렇게. 오! 그렇지. 예! 고양이 알키기 기술! 차기! 어, 수아야! 여기 봐봐. 아까 봤어?
빨리 와요.
잠깐만요. 어, 뭐야? 그냥 먹어. 헛! 둘!
일로 와요. 여기 부, 와요.
어?
와요, 저.
네네.
아니.
네네. 혹시 작아요, 많이? 자, 이거 줄 테니 받아요. 뭐야? 키 크잖아. 어어어어, 아니야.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눌러.
눌러! 내가 여기 먹을게. 저 어떻게 먹어? 아, 고양이 번, 권법이 있었지? 어, 어, 어! 두 번째 거네? 나는 이쪽으로, 헛, 첫, 헛, 첫. 이런 식으로.
나도.
좋아요. 받아.
나도 이제
저. 어, 안 돼! 이어! 간다, 간다, 간다! 저! 자, 받아라! 수아야, 어딨니? 자, 받아라!
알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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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고양이권법을 벌달아! 안 돼! 수아야!
오빠야.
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받쳐줘서 다행인 거야. 고양이 킬권법!
아, 오빠야, 오빠, 오빠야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고양이! 할게권법! 피하기! 고양이 할게권법! 간다! 수아야! 자, 이거 하기 전에 받아. 받으라고. 어, 안 돼, 안 돼. 어. 예!
나는요? 나는요?
그렇지.
나는, 아, 나는 어쩔 거야. 나는 어쩔 거냐고요?
난 몰라.
오빠한테 입냄새 풍겨야지.
아, 우와!
빨리 들어. <laughs> 자, 빨리 A 누르세요. 아우, 오빠 무서워.
A, B, C, D, E, F, G.
어떡해! 어떡해! 어떡할 거야? 오빠 때문에! 자, 괜찮습니다. 자, 그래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오세요.
자, 여러분. 이 랜드는 밤이 되어 문 닫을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자, 그러면 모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예! 조신우, 생존한 조신우 조수아를, 아!
안녕.
생존한 조신우 조수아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